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입니다. 능평동, 신현동보다 능평동 좋아라 하십니다. 지금은. 왜냐하면 능평초등학교, 능평도서관, 능평 스포츠센터가 다 도보 가능한 현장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완전 평지고요. 도보 5분 거리에 광역버스 타시면 서울역까지 갑니다. 그래서 좋죠. 뭐가요? 모든 걸 도보 생활한다. 신현동은 지금 언덕들이 많이 있어요. 또 신현동에 지금 중간 정도 올라가면 2억대 빌라도 있습니다. 연락주세요. 신현동 오실 분들은. 거기는 저렴한 맛에, 여기는 완전 평지에 도보 생활권. 자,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준층하고 복층 이렇게 있는데요. 테라스가 엄청나네요. 정면에 보이는 것처럼 강화유리 시공되어 있고요. 앞에가 다 그냥 주택 단지입니다. 완전 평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view는 살짝 요래요. 복층이 구조가 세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오셔서 이것저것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향은 남향으로도 있고요. 동향도 있고 다양해요. 총 7개의 동으로 이루어졌고 2차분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네. 밖에 수도 나온 건 없고요. 여기 전기 콘센트 되어 있습니다. 회색 쪽, 그리고 벽등 시공되어 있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보 5분이면 광역버스 타고 서울역까지 간다, 분당 간다, 다양하게 갑니다. 그래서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능평동에 지금 잔여세대 하나 남은 게 있어요. 이 집 말고요. 복층. 예, 복층 금액대가 있나요? 4억 3천, 4억 3천인데 view가 환상입니다. 환상. 막힘 전혀 없고요. 4층에서도 뻥 뚫리고 복층도 프라이빗하고 거기 보실 분들 연락 주시고요. 이 집도 보시고 오셔서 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셔서 계약 안 하셔서 상관없어요. 와서 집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볼게요. 예, 여기는 숨은 공간, 아이들이 노는 공간. 여기 보시면 네, 난방시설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이런 구조입니다. 네, 안쪽에 이쪽도 보시면 층고 상당히 좋네요. 네, 여기다가 매트 갖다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층고는 상당히 좋다. 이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기도 창호 위에 있고 밑에 수납 공간 다 있고요. 다음에 또 이쪽에 네, 이렇게 문 열고 들어오면은 네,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계단 밑에서 올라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다 보셨죠? 그래서 위에 방 하나로다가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저희 칸막이 이쪽 반대쪽에 여기만 막으면, 그래서 앞에 난간 있지 않습니까? 여기만 칸막이하고 문 달면 안쪽을 방으로, 넓은 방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계단이 약간 디귿자식으로 되어 있어요. 빙글빙글 한번 돌고 또 한번 돌면 됩니다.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장이고요. 엘리베이터는 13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늘 얘기 드리지만 요 건너집 집, 요 난간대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아무래도 안전하죠. 안전하고 반대로 여기는 빌라 구조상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한쪽은 계단이기 때문에요. 그래도 양쪽 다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한번 열어볼까요? 엘리베이터는 13인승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보면 13인승, 그죠? 아파트용이에요. 상당하죠? 자, 열고 돌아와서 좌측. 예, 제가 뭐라 그랬죠? 여기 복층이 타입이 세 가지 와서 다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측에 일괄소등, 우측에 신발장 3칸 안으로 쑥 들어오면 바로 좌측이 공용 욕실, 여기가 이제 계단 밑에 창고, 예, 올라가는 곳, 저 안쪽으로다가 안방, 옆에 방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 이렇게 되어 있고, 뒤로다가 주방하고 안쪽에 다용도실 되어 있고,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돌아와서 바로 우측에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창호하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에 개별 난방이 다 되네요. 방마다 개별 난방 다 되고요. 자, 현관에서 돌아와서 좌측에 공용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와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자, 다음 여기는 뭘까요? 계단 밑에 창고죠. 네, 잡동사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측에 여기는 수납 공간, 예, 다양하게. 예, 판때기 떨어지니까요. 뭐 노품 같은 거 올려도 되겠죠. 골프백 넣어도 될 것 같네요. 네, 여기도 그렇고요. 이 판때기 다 떨어집니다. 분리되니까 놓으셔도 되고요. 자, 옆에 바로 거실에서 보는 주방 모습 보겠습니다. 좌측에 등 하나 벽등 되어 있고요. 여기는 식탁을 11자 형태인데요. 제 위에서 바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위에 홈파 하나 써요. 그래서요. 5번 정도 식사 가능하고요. 상판은 세라믹 상판이라서 칼로 긁어도, 카트칼로 긁어도 기스 안 납니다. 금액대가 좀 나가죠. 빌트인으로다가 양문형 냉장고, 우측에 김치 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아래쪽 보겠습니다. 수납창 홈 엄청 파놨죠. 그리고 여기도 문이 열려요. 그거 수납하시면 되고요. 수납해놓고 그 다음에 광파 오븐기, 전자레인지 겸용, 좌측에 싱크볼, 위에 벽등, 얘는 필스창, 창 안 열려요. 예, 위에도 상판, 예, 세라믹 상판. 벽 쪽도 세라믹 상판 같은데요. 벽면도? 예, 벽면도 그러네요. 세라믹 상판이네요. 야, 이건 돈 엄청 들어간 겁니다. 벽면도. 아쉬움 있다면 여기 실리콘인데 요거를 나중에 예, 줄눈 처리해서 하면 더 고급스러울 것 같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전기공선도 되어 있고, 자, 위에 다 수납장 되어 있어요. 수납장 넉넉합니다. 냉장고 위에도 수납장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보조주방 들어가 있고요. 1구짜리 인덕션 밑에 수납장, 옆에 환기창 되어 있고, 위에 빨래 건조대 전자동, 그리고 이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주방에서 보는 모습 LTK 구조. 자, 이렇게 있어요. 좌측이 복층 올라가는 곳, 정면이 아트월, 우측이 거실창. 그러면 소파를 제가 있는 쪽에 이렇게 두셔야 되겠죠. 예, 이렇게 두면 이 공간 TV 보고 이렇게 됩니다. 건너편 집에 거실창이 있다 보니까 낮에는 창호가 로이 유리라서 까매서 밖에서 안 보여요. 하지만 안에 불 켜면 밖에서 보입니다. 밤에는 커튼을 치셔야 되고요. 예, 요 타입이 있고 또 반대쪽에 타입이 있어요. 예, 걸리지 않는 그것도 한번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예, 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면서 우측에 여기가 이제 안방 되겠습니다. 안방, 예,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죠. 되어 있고, 여기가 문 되어 있고, 드레스룸, 시스템 장, 행거 다 되어 있고요. 서랍장 자그맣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위에다 거울 올리면 여기서는 뭐 잔잔하게 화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 네, 안방 욕실이고요. 예, 안방 욕실. 그 다음에 이쪽에, 예, 아래층 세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상당히 크네요. 여기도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에어컨은 총 4대, 욕실은 3개, 방은 복층까지 4개 가능한 현장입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